이 차 공 잘했는데.
좆됐어, 근데.
헉,
지금 알았는데 시드니 저 로딩 포스터 시드니 목 되게 엄청 얇게 <laughs> 그려졌다.
맞네?
뭔가 또각할 것 같아. 아, 멜빈 혹시 거기서 혼자 있는 거냐? 저거? 혼자인지 아닌지 모르지? 멜빈이 저거 중앙 까주면 그러니까 멜빈이 혼자 저 중앙 깨 두면은 너무 힘들어서 나중에.
멜빈 저기 있는디?
아, 라인전 진짜 힘들겠다. 어쩔 수 없네.
우와, 좋겠다. 물렸어. 어,
론 패시브 빠져.
야, <laughs> 야, 어, 그래.
좋은 기회를 주지. 내 가치를 보여봐.
잡기 안 했으면 내 홀딩 해줬을 건데.
형제를 받아주지.
뭐 어떤 상황이었는지 모르겠다. 중앙 한타가 오른쪽에 오던 키아라 막다가 <laughs> 이상한 거 맞고 딴 거 맞고 이러다 보니까 음, 확실하게 보이진 않네. 맵에 한번 누운 것 같은데. 아니네. 아야. 아하.
그, 론 회피기 빠지.
우리와 함께하자.
여기 아이작한테 딜러들 다 먹혀 있어. 어, 이제 딜러 패스 넘겼으니까 내가 덮였다. 도일 개수.
전, 어잉? 엥? 전 노장 놈인데.
야, 노장 넘은데 내가 trooper 먹었어.
<laughs> 아,
내가 라볼로 먹은 거거든요.
<clears throat> 아니, 아무도 안 치고 있길래. 딜러들은 지금 디...
아무도 안 친다기보다는 못 치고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해.
어, 친 거가 맞긴 해. 아이작 때문에 딜러들은 다 아이작 때리고 있었고.
하늘을 까맣게 물들여주마.
아, 나이스. 까비!
좋아, 잘했어.
어쩔 수 없지. 윌이라서 씨발 죽지도 않아, 이거.
우리와 함께하자.
일부러 준 거가 맞긴 한데,
응.
솔직히 시간 때문에 못 잡을 줄 알았어, 난 저거. 에이. 멜빈이 백업하고 있었네, 키아라를.
쓸모없는 동물은 없어. 인간이라면 모를까.
있는 텐데. 론 패시브 빠짐?
저항해도 소용없다.
괜찮아, 괜찮아.
왜
널 죽게 하지 않을 거야.
야, 원래 시드니 말고 뭐 하려고 했었냐, 니? <laughs> 이번 판.
리사.
시드니가 올바른 <laughs> 선택이었던 것 같아. 졸라 잘 막아지네. <coughs> 도일이랑 아이작이 쪽도 못 쓰네. 한 번씩 때려가지고 눕혀주면은 시드니가 알아서 그냥 후드리 찹찹해가지고 홀딩해버리니까. 되게 편함. 한 번 눕혀주고 가면 알아서 그냥 지옥 끝까지 홀딩해버리니까. 한 번만 때려주고 가면 되겠네 하고 때려주고 가면 알아서 지키가 정리되고 있어. 클리브까지 있으니까 또. 아, 궁이 없다잉.
아,
빠질 수 있나?
어,
저 고철도 인정을 지를까?
에이전한테 도망가려 하다니.
아, 이거 끝났나? 아이, 트루퍼 새끼.
치워.
아, 이 비명 소리.
아이고!
네 부족함을 탓해야지.
응? 지랄하는데?
형제로 받아주지.
뭐라?
이 비명 소리.
나도 이 판하고 막판으로 해야겠다. 이 판.
꽤 쓸모가 있구나.
론 노센.
고통을 이겨낼 준비가 안 됐어.
까마귀가 없어가지고 공성이 안 되긴 한다.
근데 저거 안 되죠?
확실히.
덕분에 살았다.
나도 햄버거가 왔어.
젠장.
햄버거 먹고, 어, 그 뭐냐, 롤챔스 결승 보고 저녁에 들어오면 되겠다.
벌써 결승이?
얍. 젠지랑 티원.
티원 또 올라갔어?
얍.
바득바득 올라가는 거야.
결승까지는 어떻게든 올라가요.
방금 멋있었어.
뭐야, 왜 죽어?
최고의 플레이야. 멋있었어.
이렇게 보면 참 레이팅이 좋은 캐릭인 것 같기도 하고, 씨.
아직 몸도 안 풀렸는데.
편안.
편안.
올따봉.